현재 니어의 주봉을 띄워놨고요. 지금 보시면 일단 이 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상승을 좀 크게 보여준 모습이고, 지금 보시면 9,300원 정도의 지금 수평 지지가 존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보시겠다고 하게 된다면 이제 9,300원을 이제 이탈했을 경우에는 좀 손절을 하거나, 만약에 지금 들어갔을 경우를 제가 말한 겁니다. 네. 9,300원을 이탈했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는 좀 더 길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주봉에 있는 이 상승추세선, 이 하단부가 대략적으로 한 6,300원 부근이거든요. 지금 금액 기준으로 봤을 때. 게다가 6,300원도 이제 의미 있는 수평 지지가 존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6,300원도 왔을 때는 저희 강력하게 매집을 할 수가 있고, 어떻게 보면 지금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을 계속 할 수 있거든요.
네.
충분히. 왜냐하면 지금 봤을 때 강했던 이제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고 현재 지지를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코인은 저희가 예상한 이런 깊은 지지 구간보다 오히려 상승을 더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, 이제 분할 매수로 한다 가정했을 때 이제 1차는 9,300원, 그러니까 지금 자리 금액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 자리랑 2차 매수 같은 경우에는 한 7,800원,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한 6,100원 정도, 이런 데에서 저희가 3차 동안 매집을 하게 된다면 이제 추후에 한번 큰 상승을 좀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일봉 관점 확인해 봤을 때 일봉에서도 아직 보시면 파란색 21이평을 저희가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추가 하락보다는 저희가 추가 상승을 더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.
네.
그리고 아무래도 스토캐스틱이 일단은 하방 중이어가지고 좀 하락 파동이 좀 나올 수는 있으나 지지하는 구간이 있죠.
음.
파란색 21이평이랑 이제 수평 지지 한 9,300원, 여기를 잘 지지해 준다면 이거는 어디까지나 보조를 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하락 중이어도 한번 이렇게 말아 올리게 되면서 상승하는 파동으로 바뀌니까 이제 첫 번째 9,300원 수평 지지랑 파란색 21이평 자리를 겹치니까 이제 9,300원 정도 부근에서 잘 지켜보시다가 이제 이탈을 했을 경우에는 이제 상황에 맞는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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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